안녕하세요. 회계사무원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다들 잘 계셨나요? <laughs> 오늘 영상에서는 제 채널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제가 회계 실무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사이트를 하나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사이트 소개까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회계 업무를 하면서 있었던 이야기들, 이제 막 신입으로 들어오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께 이제 궁금하실 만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소재 고갈 때문에 제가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사실 업로드가 굉장히 느린 것도 맞고요. 제가 생각한 거는 채널을 조금 더 확장을 해볼까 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빈도수가 조금 높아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은 이제 회계라는 거에 조금 더 작았다면은 앞으로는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이야기들, 함께 저와 비슷한 상황이시라면 이제 함께 으쌰으쌰 하실 수 있는 그런 제 이야기들까지 조금 확장을 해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보자면 이제 제 목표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제가 소소하게 돈을 모아가는 이야기들, 사실 저도 큰 회사 다니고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비슷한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 공감하실 수 있고 서로 으쌰으쌰 할 수 있게 제가 차근차근 조금 조금 돈을 모아가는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공부를 해가는 모습을 통해서 같이 서로 으쌰으쌰해서 더 작심삼일 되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제 생활과 조금 밀접한, 그러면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회계 관련 이야기도 같이 전달해드리는 이런 식으로 채널을 조금 확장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회계 관련 이야기만 하다가 제 다른 이야기까지 올라오면 그게 조금 싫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래도 회계 이야기를 아예 안 할 건 아니니까 저 손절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회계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제가 요즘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조금 조심스러운 거는 이 사이트는 좀 유료 사이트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결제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리기는 약간 망설임이 있긴 한데, 제가 돈 받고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결제를 직접 해서 이용해 보니까 괜찮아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 그냥 싫으신 분들한테 제가 강요하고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가볍게 들어주세요. 광고 제가 받았으면 좋겠네요. 돈을 받고 광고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사이트는 평생 유료 회원 등급 유지? 이런 거 해줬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만큼 제가 요즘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트가 뭐냐? 검색하다 보면은 보셨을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지분개라는 사이트인데요. 간혹 이제 궁금한 것들이 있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이거 내가 궁금한 거다 해서 클릭을 했을 때 유료 회원만 답글을 볼 수 있다고 뜨는 사이트 하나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다들. 그게 바로 이지분개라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그 사이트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이 사이트를 이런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우리가 이제 일을 직접 해보다 보면 어떤 특이한 케이스라든가 아니면 내가 안 해봤던 업종이라든가 그런 거에 있어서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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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라고 알려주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사무실이 있는 반면, 그냥 업체만 툭툭 던져주는 사무실도 굉장히 많잖아요. 직원 보고 알아서 이건 네가 알아서 찾아서 해 라고 이렇게 방목형으로 이제 일을 하시는 직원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이시라면 이 사이트가 더 유용할 것 같아요. 어떤 사이트냐면은 이 사이트는 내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글을 작성을 하면 거의 하루 정도 안에 그 답변에 대해서 친절하게 답변을 다 달아주세요. 이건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신고하면 된다 하면서 이제 실무자들께서 답변을 달아주시고요. 그냥 답변만 달아줘도 사실 괜찮은데 더 좋은 건 그 관련 이론 부분을 책을 캡처한 거, 그러니까 PDF 파일 같은 거 같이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 사례에 대한 답변도 받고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책으로 또 확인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수정신고 같은 거 할 때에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맞나요? 라는 질문에 답변도 주시고, 그래서 이제 수정신고에 대한 그 내용까지도 이제 PDF 파일로 올려주시니 굉장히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사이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단 저도 처음이라서 이제 한 달짜리 회원을 결제를 했거든요. 이제 한 달짜리는 11,000원이었는데 뭐 세 달이라든지 이렇게 장기로 끊으면 조금 더 싸지긴 했어요. 뭐 이 사이트 궁금하신 분들은 뭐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궁금한 것들이 좀 많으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조금 이야기의 폭을 넓히기로 했으니까 조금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